부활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이 절이죠. 너희 만일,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여러분, 사도 바울이 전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그들의 마음속에, 사람들의 마음속에 헛되이 믿지 않고 그대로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라고 오늘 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구 절에 자기의 사도권에 대해서 이야기하죠. 사도권에 대해서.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자기의 사도에 주장하는 사도 중에 자기는 가장 자, 작은 자라고 이야기하면서 십 절, 십일 절 계속해서 십일, 십 절, 십이 절까지 사도에 대한 근거를 이야기하죠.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로 헛되이, 헛되지 아니하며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그러므로 나나 그들이나 이같이 전파하며 너희도 이같이 믿었느니라. 사도권에 대해서 주장하면서, 어, 자기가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많은 사도들보다 더 많이 매도 맞고 고난도 당하고 수고도 많이 하였다라고 사도 바울이 오늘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그 수고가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죠. 여러분, 마지막 날에 좀 그런 생각해보지 않았나요? 저는, 어, 사도 바울은 학식도 뛰어났잖아요. 모든 면에서 다른 사도들보다 압도적으로 뛰어났어요. 학식도 뛰어났죠. 여러 면에서, 어, 모자라지 않았어요. 다른 사도보다 결코 모자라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과 직접 동행했던 사도들보다 결코 모자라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러했던 사도 바울이요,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배설물로 여기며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 그것만이 가장 가치 있다, 고상하다라고 표현했는데, 나와 함께 하시는 그 그리스도의 은혜다라고 증거할 때, 여러분, 저는 그런 생각을 하, 하게 되더라고요. 마지막 때에 어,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을 높일 때 이게 얼마나 영광스러울까? 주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 사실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이든 저는 그것을 좀 빨리 깨달았어요. 사람이 오십 보 백 보라는 걸 정말 빨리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사람은요, 사랑하고 돌볼 대상, 돌볼 대상이지 절대 의존할 대상이 못 돼요. 사람을 의존하는 순간 실망하게 됩니다. 어떠한 사람이건 마찬가지. 뭐 세계적인 주의 종들이요, 다 마찬가지입니다. 어떠한 사람이건, 어, 어떠한 사람이건 하나님의 은혜죠.
근데 저는 그걸 좀 일찍 깨달았어요. 그래서 사람을 과도하게 존경하지 않습니다. 예, 필요 이상으로 존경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사람을 쫓아가면 반드시 미혹이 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사람과 함께하는 예수님, 그래서 사람을 보는 게 아니라 그 사람께 함께하는 예수님을 봐야 돼요. 그러니까 목회자 자신을 보면 흠도 있고 많은 연약함도 있겠죠. 근데 목회자 자신을 보는 게 아니고요, 그분과 함께하는 예수님, 다시 말해서 그분을 통해서 일하시는 주님의 사역의 열매, 그 사역의 열매를 가지고 그를 안다라고 하죠. 그래서 예수님이 그분과 함께하는 만큼, 예수님이 그분과 함께하는 만큼 우리는 그분을 믿을 수 있는 것이죠. 오늘 십삼 절에 대해서 십이 절부터 부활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십삼 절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리라.
아멘. 우리 기독교는요, 죄사함만 있는 게 아니죠. 거듭남만 있는 게 아니에요. 그죠? 죄사함뿐만 아니라 마지막 날에 거듭날 것을 믿는 거죠. 그래서 부활이 없으면 기독교가 말이 될 수 없습니다. 근데 요즘 많은 교회에서 예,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많이 설교하는 것 같지 않아요. 부활에 대해서 여러분 믿으셔야 합니다. 부활을 믿으면요, 예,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요. 부활 신앙을 요, 여러분 가질 필요가 있죠. 아마 춘천 한마음 교회인가요? 거기가 굉장히 부활적으로 어, 많이 강조하는데요. 우리가 물론 예, 균형 감각을 찾아야 합니다. 너무 부활만 한쪽만 강조해도 안 돼요. 모든 게 다 진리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다 진리입니다. 근데 그 말씀을 어떠한 말씀만 강조해서도 지나치게 강조해서도 안 되죠. 하나님이 전하라는 말씀만 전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부활이 없는 신앙은 있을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계속 십삼 절부터 부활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하는 거예요. 십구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네, 저도 이거 많이 생각해 봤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을 믿는다고 자기가 착각하면서 교회를 삼십 년, 오십 년 열심히 다녀요. 그런데 그 사람의 인격 속에서 아무런 변화가 없어요. 왜요? 그분은 거듭나지 않았기 때문에. 근데 그러한 분들이요, 수많은 교회에서 너무나 많은 사람의 다수를 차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교회 안에는요, 거듭나서 구원받은 백성이 있고 거듭나지 않은, 구원받지 않은 사단의 백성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교회 안에 두 백성이 같이 존재하는 거예요. 명목상의 신자는 사실 거듭나지 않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사실은 그 사람의 정체성이 어디예요? 사단의, 그 아비 사단의 영향 속에 있는 사람. 그리고 구원받은 사람은 아버지 하나님 앞에 영향 가운데 있죠. 근데 교회 안에 그러한 사람들이 이제는 다수를 차지하고 있어요. 소수가 아닙니다. 다수를 차지하죠. 그런데 구원받지 못했던 많은 사람들이 있는 것처럼 이 교회를 열심히 다니는데, 예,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고 죄 가운데 빠져서 결국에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그러한 사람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얼마나 불쌍합니까? 예, 교회 생활하면 얼마나 많은 것을 어, 포기하면서 살아가나요? 여러분, 우리는 자기의 십자가를 지며 살아가는 존재잖아요. 누구든지 자기가 지어야 될 십자가를 지는 것이 성도의 삶이에요. 지, 왜요? 예, 주일날 예배드리러 와야 되잖아요. 수요일날, 금요일날 새벽기도, 많은 기도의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잖아요. 그리고 헌금도 드리잖아요. 많은 것을 포기하면서 살아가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살다가 영원한 천국에 못 들어간다면 얼마나 불쌍한 인생이에요. 가장 불쌍한 인생인 것 같아요. 아예 밑, 애초에 거듭나지 않고 세상적으로 살다가 지옥 가는 사람들은 어차피 그렇게 계속 살았지만 열심히 종교활동처럼 살아요. 십일조도 내고 헌금도 내고 봉사도 하고 그러면서 자기가 예수님을 잘 믿는다고 착각하면서 살다가 지옥에 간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사람들보다 더 불쌍한 사람이 있을까요? 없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요, 나는 내가 복음을 전파한 후에 도리어 내가 버림받을까 두려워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나는 날마다, 오늘 여기서 나오죠, 죽노라라고 나와요. 삼십일 절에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아멘. 여기서 날마다 죽노라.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이러한 신앙을 가져야 합니다. 날마다 자아가 죽어야 합니다. 이 자아라는 것이 어, 한번 큰 은혜를 경험해서 죽었다 했다고 죽어버리는 게 아니에요. 또 어느샌가 슬금슬금슬금 자아의 얼굴을 드러내죠.
자아가 그래요. 그래서 사도 바울조차도 자기 몸을 쳐서 복종하게 했고 날마다 죽노라 고백했어요. 여러분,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무엇을 먹을까, 어딜 갈까, 무슨 어떻게 시간을 보낼까 결정하면서 살아갑니다. 하나님이 자유의지를 주셨어요. 우리에게 결정할 수 있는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이거 꺼주셔도 될 것 같아요. 자유의지를 주셨어요. 우리 무엇을 하고 어떻게 살아갈까? 우리 자유의지를 어디에다가 쓸까요? 사도 바울은요, 날마다 자기 자아가 죽는 것에 자기 자시, 자기의 자, 어, 자유를 그곳에 썼다는 것이죠. 여러분, 저 여러분도 하나님이 주신 자유의지를 바르게 행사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저는 가끔 기도해요. 하나님, 어떻게 중요한 순간의 선택이 올 때마다 하나님, 하나님의 편에 설 수 있게, 하나님 바른 선택을 해 나아갈 수 있게 긍휼히 여겨달라고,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합니다. 여러분, 순교의 자리에 있는 것도요, 하나님의 영이 그곳에 있을 수 있게, 있을 수 있게 은혜를 주시고, 순교할 때 끝까지 배교하지 않고 주님의 편에 설 수 있는 마음을 부어주시는 것, 그거 역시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빼면 우리는 아무것도 이야기할 게 없어요. 그런 은혜 측면에서 보면 우리에는 내세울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진리를 많이 깨닫는다고요? 내가 남들보다 영적인 체험이 많이 했다고요? 내가 남들보다 더 좋은 믿음을 가지고 있다고요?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자랑할 것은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는 사도 바울이요, 예수 그리스도만 자랑하는 거예요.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안 되는 이것을 되게 한 하나님의 은혜를 자랑하는 거고요. 예수님의 인격적인 온전한 연합 속에서 이게 이루어졌다, 이것을 자랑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죽노라라는 신앙을 가지고 생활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사십오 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생명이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아멘. 마지막 첫 아담이 생명의, 생명이 되었다. 그런데 아담은, 마지막 아담은 누구예요, 여기서요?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생명이 되었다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인 예수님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다라는 거죠. 이거 원문에 보면 더 정확하게 할 텐데, 제가 봤을 때는 마지막 아담은 예수님이 아니라 성령님하고 같이 언급이 돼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성령님이 네, 하나님이 우리 코에 불어줬을 때 생명이 되잖아요. 마지막 아담도 마찬가지거든요.
오십일 절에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 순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여러분, 그리고 계속해서 부활에 대해서 나오죠. 사망이 쏘는 것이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여러분, 여러분 이미 승리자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여러분 승리자로 하나님 불렀어요. 이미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예수님의 나무 아래 달려서 숨을 거두실 때 이미 다 이루었다라고 이야기해요. 이것이 비밀이에요. 여러분, 예수님과 여러분과 저는 예수님과 십자가에 죽으실 때 온전한 연합 속에서 우리의 죄도 죽었다는 사실을 믿으셔야 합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의 죄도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 우리의 죄도 함께 죽었다는 사실을 믿으세요.
아멘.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여러분, 예수님으로 인하여 핍박받으시는 분이 있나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마음에 애끓는 분이 있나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자기 십자가 지면서 고통 중에 있는 분이 있나요? 여러분, 주 안에서 이것이 헛되지 않은 줄을 믿으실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우리가 하는 모든 것이요, 헛되지 않습니다. 주 안에서 우리가 이렇게 새벽에 비도 오고 천둥이 치는데도 이렇게 나와서 하나님 말씀 듣고 주님과 친밀하게 위하여 기도하고 예배드린 이 시간이요, 주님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이 주님으로 인하여 소자에게 물 한 잔 대접하는 이 헌신도, 이 섬김도 절대로 헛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승리하셨어요. 저와 여러분도 승리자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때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생각하고 승리임을 늘 선포하며 승리자로 살아갈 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오늘 승리자인 주님, 주님을 깊이 알기 위하여 기도로 주님 앞에 개인적으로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